오늘은 프라이스킹을 읽었어요. 몬스터와퍼 세트를 먹었습니다. 1시간 걷고 올게요. 임시공휴일 본가 왔는데 눈이 엄청 와요. 역대급으로 진짜 눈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. 동생이랑 외할머니 집 가는 중이에요. 눈 때문에 집에 갈 수가 없는데 삼촌이 눈을 치워주셨어요. 감사합니다, 삼촌. 이렇게 눈이 많이 쌓인 건 처음 봐요. 눈이 많이 와서 할머니 집은 못 갔어요. 설날 점심시간. 세배하고 떡국을 먹었습니다. 엄마가 립밤 쓰라고 줬는데 귀엽게 생겼어요. 저녁에 엄마랑 동생이랑 영화 파묘 봤어요. 바리바리 싸들고 전주 가는 중. 눈길 조심하세요, 여러분.